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닙니다. 바로 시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이미 늦은 거 아닌가요? 부동산도 올랐고 주식도 올랐는데 이제 들어가면 고점 아닌가요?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늦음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이 년 전, 오 년 전, 십 년 전. 만약 십 년 후에 여러분이 지금의 여러분을 본다면 뭐라고 할까요? 그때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역사는 늘 반복됩니다. 후회는 항상 뒤늦게 찾아옵니다. 이천 년대 초반 강남 아파트를 보고 이제 너무 비싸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이천십 년에도 똑같은 말을 했고 이천이십 년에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그때 샀어야 했는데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이천이십육 년이 평범한 직장인에게 마지막 기회의 창이 될 수 있는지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달에 얼마를 버십니까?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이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 돈으로 십 년 후에도 지금과 같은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이천십사 년 삼백만 원의 가치와 이천이십사 년 삼백만 원의 가치는 같지 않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백만 원이면 강남에서 괜찮은 원룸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요? 고시원도 어렵습니다. 이천십사 년 짜장면 한 그릇이 사천 원이었다면 지금은 칠천 원에서 팔천 원입니다. 이천십사 년 커피 한 잔이 삼천 원이었다면 지금은 오천 원에서 육천 원입니다. 숫자는 같아도 살 수 있는 것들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십 년은 그 속도가 더 빨라질 것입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받는 월급은 경제 성장률에 연동됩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보십시오. 천구백구십 년대 평균 칠 퍼센트대, 이천 년대 평균 사 퍼센트대, 이천십 년대 평균 삼 퍼센트대, 이천이십 년대 평균 이 퍼센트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월급 인상률도 구조적으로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이천 년대 초반에는 연봉이 평균 칠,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십 년대에는 사, 오 퍼센트로 줄었고 지금은 삼 퍼센트 오르면 잘 오른 겁니다. 많은 기업들이 동결하거나 일, 이 퍼센트만 올려줍니다. 연봉이 오 퍼센트 오르면? 예전에는 괜찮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물가가 오 퍼센트 이상 오른다면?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이 딱 그랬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오, 육 퍼센트였는데 연봉 인상률은 삼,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물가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자산 가격은 물가보다 훨씬 빠르게 오릅니다. 지난 십 년간 서울 아파트 가격은 몇 배 올랐습니까? 이천십사 년 강남 아파트 평당 삼천만 원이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칠천만 원입니다. 십 년 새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어땠습니까? 이천십사 년 이천 포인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오백 포인트. 나스닥은요? 이천십사 년 사천 포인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만 팔천 포인트. 무려 네 배 이상 올랐습니다. 여러분의 연봉이 십 년 새 네 배 올랐습니까? 아마 대부분 아닐 겁니다. 소득만으로 따라잡기에는 이미 격차가 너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얼마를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를 모아 무엇을 사느냐. 이것이 앞으로의 생존 공식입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복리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다. 이 말의 진짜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계신 분이 얼마나 될까요? 간단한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삼십 세, 매달 백만 원을 저축합니다. 케이스 일, 은행 예금, 연 이 퍼센트. 육십 세, 약 사억 사천만 원. 케이스 이, 연평균 팔 퍼센트 수익 자산. 육십 세, 약 십사억 구천만 원. 케이스 삼, 연평균 십이 퍼센트 수익 자산. 육십 세, 약 삼십오억 이천만 원. 같은 돈을 넣었는데 결과는 여덟 배 차이가 납니다. 더 놀라운 건 총 투자금은 삼억 육천만 원인데 최종 자산은 삼십오억이라는 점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바로 복리의 힘입니다. 첫 십 년은 천천히 늘어납니다. 하지만 이십 년 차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수익이 수익을 낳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십이 퍼센트는 너무 높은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지난 삼십 년 연평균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약 십 점 칠 퍼센트입니다. 나스닥은 더 높습니다. 약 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건 미국 얘기고 한국은 다르잖아요? 좋은 지적입니다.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코스피는 지난 삼십 년간 연평균 약 칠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예금보다는 훨씬 높고 물가 상승률보다도 높습니다. 물론 매년 꾸준히 십 퍼센트씩 오르는 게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렇게 폭락하는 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해는 플러스 사십 퍼센트, 플러스 오십 퍼센트 오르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건 단기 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버티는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인내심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사람만이 복리의 마법을 경험합니다. 더 중요한 건 시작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라 언제 시작하느냐입니다. 같은 전략이라도 삼십 세에 시작한 사람과 사십 세에 시작한 사람의 최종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 계산을 해보면 삼십 세 시작, 육십 세까지 삼십 년, 월 백만 원 투자 시 약 삼십오억, 사십 세 시작, 육십 세까지 이십 년, 월 백만 원 투자 시 약 십억, 십 년의 차이가 자산 규모에서는 세 배 이상의 차이를 만듭니다. 이게 바로 시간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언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순간입니다.
내일보다 오늘이 낫고 다음 달보다 이번 달이 낫습니다. 지금 세계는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혁명, 에너지 전환, 고령화 쇼크, 공급망 재편, 디지털 전환. 이 모든 변화는 위기이자 동시에 기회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변화를 위협으로만 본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가 내 일자리를 빼앗으면 어떡하지? 전기차 시대가 오면 내 차는 고철 아닌가? 고령화되면 경제가 망하는 거 아닌가? 미중 갈등으로 세계 경제가 흔들리면? 이런 걱정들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보십시오. 천구백 년대 초반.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 마차 산업 종사자들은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당시 뉴욕에만 십만 마리의 말이 있었고 수만 명이 마차 관련 일을 했습니다. 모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수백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고 거대한 부의 이동이 일어났습니다. 포드, 지엠, 도요타. 이런 기업들이 어떻게 탄생했습니까? 바로 그 전환기에 변화의 파도를 타고 올라선 결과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인터넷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터넷으로 뭘 하겠어? 컴퓨터는 전문가나 쓰는 거지. 온라인 쇼핑. 누가 보지도 못하는 물건을 사? 이런 말들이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마존 주식을 산 사람은 지금 천 배 이상의 수익을 얻었고 구글 주식을 산 사람은 오백 배 이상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온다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기업, 에이아이를 만드는 기업, 에이아이로 혜택을 보는 산업에 투자하면 됩니다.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기업들이 왜 최고점을 찍고 있습니까? 바로 에이아이 혁명의 수혜주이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의 비밀이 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머리가 좋아서? 아닙니다. 그들이 운이 좋아서? 그것만도 아닙니다. 워런 버핏은 수학을 잘하지 못합니다. 피터 린치는 평범한 대학을 나왔습니다. 존 보글은 심장병으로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이 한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일찍 시작했습니다. 둘째, 꾸준히 했습니다. 셋째, 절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그게 쉬워요? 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능이 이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오르면 더 오를 것 같아서 더 사고 싶고, 주가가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팔고 싶어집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을 기억하십니까? 코로나로 주가가 폭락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을 팔았습니다. 세상이 망한다. 경제가 끝났다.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이런 말들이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그때 산 사람들은 일 년 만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정답은 그 반대입니다. 떨어질 때 사서 오를 때 버티는 것, 이 단순한 원칙을 삼십 년간 지킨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유 자금이 없어요. 빚부터 갚아야 해요. 아이 교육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모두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십 년 후에는 이 문제들이 해결되어 있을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불완전한 시작입니다. 한 달에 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이십만 원이면 더 좋고 오십만 원이면 훨씬 좋습니다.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시작하느냐, 안 하느냐입니다. 투자는 재능이 아닙니다. 투자는 습관입니다. 부자가 되는 건 운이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 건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격언 하나를 전하겠습니다. 나무를 심기 가장 좋은 때는 이십 년 전이었다. 그 다음으로 좋은 때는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꾸준히 하십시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십 년 후 꼭 다시 만나 성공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